아, 이거 녹화 안 했네요, 방금.
아, 조졌네. 저의 그 기막힌 플레이가
방금 저도 좀 괜찮았었거든요.
지렸다, 되게.
이거 끝인가요?
아, 아니, 더 내렸어요. 내리긴 더 내렸는데, 어딘지 모르겠네요.
이거 파밍이 너무 그지 같은데 지금.
2층 저도 올라, 뭐야, 이 새끼 뭐야, 왜 이렇게
2층 다 털었거든요.
있어요. 밖에 소리 들려요? 들려요? 들었거든요, 지금? 밖에 사운드를, 제가?
다음 한 명 더 어딨죠?
네, 예, 끝, 끝, 끝. 죽었어요, 죽었어.
아, 그런가요?
발소리 또 들려요? 들리거든요? 제 위거든요, 이거? 2층이에요, 2층.
2층을 내줬네요, 제가.
2층입니다, 2층. 2층인 것 같은데? 두 명 사운드 났거든요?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어요, 근데. 야, 있다. 아, 아니네? 아, 씨, 이거 뭐죠? 2층이었던 것 같은데?
뒤쪽에 있네요.
어우, 좋겠다.
<laughs> 한 명 더.
밖에 또 있어요, 밖에 또 있어요?
개피.
킬.
나이스.
아, 눈깔 없어가지고, 씨.
아, 진짜 400 껴서가지고 진짜 씨발 뒤질 뻔했네.
눈깔 없으니까 진짜 못 쏘겠다. 아.
나 400 껴서가지고 방금도. 아, 저 5탄 0발이요?
자, 뿌릴게요. 62발. 얘 뭐 있겠죠, 뭐.
그렇겠죠?
얘 삼가방이요?
아, 감사합니다.
어디서 자꾸 뒤집 먹고 다 같이 열심히 왔네.
아니, 5탄이 이거밖에 없다고?
아직 안 뒤진 데가,
저쪽 길 건너편.
네, 있을 거예요.
상가방 왜 이렇게 많냐? 와, 미친.
타든가요?
네.
진짜 게이드.
8배, 4배 드릴까요?
아, 4배에 있습니다.
네, 있어요? 오케이. 다 먹었네?
다 파밍 됐어요? 아,
야, 문 싹 다 열려있고요.
대단한 녀석들이네요.
아, 이 다음은 어디로 가느냐.
아, 이거 아자르 좀 있을 것 같은데. 아자르 맞나요?
아자할, 아자하, 네, 그렇죠? 아자하르, 아자르. 네.
아, 저 게이드입니다. 아드레날린 주사기 먹을게요.
가슴팍에 꽂으면은 기모찌합니다.
주사를 좀 싫어해가지고.
아, 진짜요? 어렸을 때 무슨, 뭐, 이거 먹었네, 누가? 이거 어렸을 때 트라우마 같은 게 있으셨나요?
아, 그런 건 없고요. 그냥 쫄보입니다.
아, 예. 아, 저는 괜찮은데, 맞고 나면은 다리 저린 그것 때문에 잘 안 맞죠. 미친놈들, 여기까지, 여기에 1평치까지 다 털었네요. 와우. 정말 놀랐습니다. 다시 아까처럼 그냥 페카도 체육관으로 간다면 완벽하지 않을까.
아, 이거 페카도는 별로 없을 것 같고요.
그럼 어디 가면 될까요?
아자하르 거기, 네, 거기 한번 가보시죠.
아자르.
이 존버충 새끼들이 좀 있을 겁니다.
차를 그러면 일단, 예, 예.
개머리판은 없거든요.
아, 저도 지금 본 게 없어요.
오케이. 몇 킬이시죠?
3이요?
아, 3kill이요?
네네네.
오케이. 아, 이거 초반부터 녹화를 못해가지고 아쉬운 점이 있어요.
알았습니다.
꿀팁 하나 알려드려요. 이런 나무탑 있잖아요. 나무탑.
예, 예.
대각선으로 나무 그 손잡이 있죠. 손잡이.
나무 손잡이요?
예, 나무 사다리 거기 손잡이 왼쪽, 오른쪽.
예.
한쪽에만 손잡이 있잖아요.
예, 예.
대각선으로 올라가시면은 빨리 올라가집니다.
아셨나요 혹시?
정말 좋은 팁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예. 예.
혹시 오시고 계신 건지 혹시.
차 구하려고요.
아, 차 구하시려고 그러셨구나.
그럼요. 여기는 잠깐 지나가는 그런 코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와, 각구팔 먹었네요 제가.
네. 순환 잘 뜨네요, 둘 다.
네.
전방 다 둘러봤는데 차 일단 없고요.
예, 제 주변에 저기 람보르기니 같은 차가 하나 보이긴 한데 우선은 이쪽 파밍 좀 할게요. 제 집 앞에 여기 노란 핑
아, 네, 드세요, 드세요.
이쪽으로 오실 거죠?
네, 가면서 먹으면서 갈게요, 또. 어차피 글로 가고 있습니다.
위에,
그렇다는 건,
다 열려있는데? 싹 다 파밍이 다 돼있네요.
아, 그럼 여기 조심해야겠네. 아,
그냥 안 들려도 상관이 없어서
여기도 파밍 다 해놨네요. 다 먹었어요.
근처에 있을 텐데 그럼 안 보이네.
총알이 없네. 어디로 갔을까요, 얘네가? 이렇게 먹는 것 같은데? 딱 꼬라지 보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근처, 이 근방.
가고 있고요.
제 앞에 차가 있거든요. 제가 끌고 그쪽으로 가야겠습니다.
예.
누구한테 계속 연락이 오시나 봐요.
아, 그 친구요.
아, 그 친구요? 혹시 5탄
아, 지금 총괄님이랑 같이 한다니까는, 저 그, 영어로 베스트 스트리머라고.
네. 아, 그분께서요?
아, 예, 예, 예.
아, 그래서
아, 근데 저번에 제가 시켜서 받아놨습니다. He is best streamer in Brazil. 보이면 그냥 쏘는 겁니다, 보이면.
예. 저희 차 지나가거든요, 뒤에? 똑같은 차? 도로로 지나갔어요, 지금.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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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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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좌회전, 우리 왔던 길이에요, 왔던 길. 왔던 길로 쭉 갔거든요. 이 길로 쭉 갔거든요. 제 보이죠, 왼쪽에? 왼쪽 지금 올라가잖아, 언덕. 190 방향. 190 언덕으로 올라갔어요. 저 보이죠, 저 차? 어디 갔어? 보이나요?
죄송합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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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 방향. 차.
아, 오케이. 너무 머네.
따라갈까요, 그냥?
한번 노려볼까요?
아, 무빙 오지네요. 노리고 있는데 안 맞네요.
근처도 안 가네요. 운전 좀 해주실래요?
남자는 따라 붙는 거죠. 왜요, 왜요, 왜요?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와, 동주형 집 쪽으로 내린 것 같은데, 가는 것 같은데, 만날 것 같습니다. 차 세우는 흔적이 안 보여요.
빨간
예. 안 보이거든요? 어딨지? 저기 연막탄 뿌려져 있거든요. 저기 150. 보이시죠? 150.
여기 빨간 맛
보급 있는 쪽. 예. 아예 반대쪽으로 자리 잡겠습니다. 저 있어요, 지금. 세상 까고 난리 났어요. 보입니다. 저 있습니다. 삼뚝 한 대.
빨간 맛 쪽에 사람 있나요?
빨간 맛은 안 보이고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잡았어요. 삼뚝짜리. 빨간 맛은 안 보여요. 근데 그 근처에 사람 있어요.
아,
안 보입니다, 근데.
제가 한번 죽여볼게요.
아, 하나 발견이에요, 저도. 이게 안 맞는다고? 내 쪽으로 푸시하고, 제 쪽으로 푸시하거든요? 아, 저기, 아, 좋됐다. 이거 자리 안 좋다. 나 쏜다. 와!
아, 이게 숨네. 안 보이게.
큰일 날 뻔했다. 씨. 아, 저 나무 뒤에 숨어 있는데,
여기 두 명 있어요.
어디 쪽 두 명이요?
그 저 가는 길 쪽에 다리 한 대. 저 쏘, 저한테?
아, 총소리 들리는데, 제가 각이 안 나와요. 저 친구 같아.
저한테 쏘는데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요.
나무에, 나무. 잠깐만요. 여기 노란 핑? 오, 뭐야. 또 딴 데서 나 쐈는데?
노란 핑이요?
네, 노란 핑 쪽 나무에 한 명 있거든요? 한 명인지 두 명인지 아, 저 차 뒤, 차 뒤. 차 뒤에서 올라간다, 언덕으로.
한 명 탔어요.
킬. 잡았어요?
그 트럭이랑 같은 친구 아닌가 봐요.
네, 킬이에요, 킬. 트럭은 어디에요?
그 뒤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빨간맛 먹었을 거예요. 여기 삼뚝 제가 죽였거든요?
아, 그러네요. 오탄이 없어서 오탄 좀 챙길게요, 저는.
여기 어딘가에 시체가 있는데, 어디지? 시체 못 찾겠어요. 삼뚝 있는데, 아, 있다. 삼뚝, 삼배낭, 에미사 지렸고요.
앞에 사람 있었던 것 같아요. 제 본 앞에 차. 그냥 싸갔어요.
아, 하긴이요. 그리고 또 여기쯤에, 아, 오케이. 왼쪽 더 갈게요.
이 새끼
없는데요?
아, 여기 있다, 진짜.
아, 시체 있어요?
여기 바로 앞에. 아, 이 새끼 템 다 버렸다.
10원. 여기도 내가 하나 떨궜는데, 죽였는데,
여기 총알 많아요.
어디지?
안 보인다. 아,
이 새끼 뭐 여기다 다 근처에다 템을 버려가지고요.
예, 예.
아, 정말 저 카구팔 여기 있네요. 카구팔.
아, 저 에미사입니다.
아, 알고 있죠. 이제 또 떠나셔야 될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예.
아, 5탄을 좀 더 먹어 놓을까?
아, 개머리판이 너무 아쉬운데? 개머리판, 개머리판.
대머리판 없으세요?
예, 예.
어? 이쪽 시체에서
저기 아까 저도 이쪽 시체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아, 여기 파밍 안 했네요?
없다, 없다, 없다.
M4 스크스. 개머리판 있고요. 다 먹었고, 다 먹었고요. 보급 또 떨궜거든요, 왼쪽에? 예. 예, 드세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말 안 하려고 해도 들으려고 했는데, 그걸 꼭 굳이 또 티내시네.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아, 너무 속 보이시는데. 양쪽으로 막아드릴게요.
네, 따라 먹겠습니다. 먹어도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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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 왔어요, 차 왔어요, 차 왔어요.
어디가?
제 앞에. 나이스. 개꿀. 저 얘 거 파밍이나 해볼까요? 얘도 카우팔에 M4네요, 그냥.
아, 똑같네.
스나 뭐 앞대가리 뭐 이런 거 기대했는데, 없습니다.
아, 어그네요. 어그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예, 예, 예.
어그 써본 적이 별로 없는데, 별로가 아니라 없습니다.
어그, 존나 셉니다, 진짜. 그러면 이 빨간맛 멀리서 보고 오는 애도 있을 텐데.
길리 슈트거든요.
드세요, 드세요.
근데 초록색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아, 씨. <laughs> Oh my god인데요?
보이나 한번 봐주실래요?
예. 아우, 아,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총구가 보일 뿐.
그러면 길리 슈트 벗어볼게요. 보이나요?
인식하면 보여요.
아, 거기서 거기죠?
네. 근데 저는 지금 이식을 하고 있으니까 보이는 거고, 안 보일 거예요.
아, 안 입겠어요.
아, 예, 예.
구린 거였습니다. 대용량 퀵드로 탄창 있거든요.
SR이요?
아, AR이요.
아, 필요 없습니다. 어디 가죠, 이제?
아, 드라이브 하실래요?
그럴까요?
네.
돌아다니면서 쏘면 죽이고? 왜? 알겠습니다. 근데 한 바퀴 돌면, 예. 중앙으로 뭐 가면은 뭐 있겠죠, 뭐. 어그로 좀 끌어주면서. 이 차가 쏩니다. 오른쪽인 것 같은데요? 어, 뭐야, 여기. 별론데? 아. 어, 바로 앞에 수류탄 터졌거든요?
방금 그 친구가 안 보이네.
발견. 제 바로 앞에.
지금 제가 보는 방향에서 하나 발견했는데 왼쪽이거든요.
도와주세요.
제가 수류탄 한번 까볼게요. 잠시만요. 오른쪽으로 돕니다.
어, 씨. 제 바로 앞에 있어요.
쏜다, 바로.
어디서 쏘는 거죠?
저 앞에 있습니다. 네, 가슴팍 한 대, 2쪽짜리.
아, 확인. 와, 개잘 쏘는데요? 잠깐만. 와, <gasps> 이 새끼 미친 새끼입니다. 저 진짜 핵인 줄 알았어요. 개잘 쏘요, 진짜로.
뭐야. 이거 뭐야.
와, 존나 잘 쏴요.
아, 이거 잡은 건데.
와, 뭐야, 얘? 와,